오늘 하하놈에서는 모두가 좋아하는 그림 그리기 챌린지입니다. 주인공 중에 누군가 멋진 선물을 받게 될 거예요. 얘들아, 손들어. 지금 모두 쏠 거야. 뭘 그래, 놀라지 마. 이 총은 첫 번째 라운드에 너희들 선물이야. 너희들이 이걸 그려야 해. 그런데 너희는 스프레이 페인트를 이용해서 이걸 그려야 한단다. 우리에게 일 분의 시간이 있어. 시간이 벌써 가고 있네. 내가 이겨야 해. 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래도 상관없어. 나에게 한 가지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핏의 종이를 가져가도 반대하지 않기를 바래야 봐야지. 이렇게. 넌 뭘 하지? 음. 맞아. 왜 티셔츠에 그림을 그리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난 스텐실 없이도 잘 그려지는 것 같아. 어쨌든 내 그림이 더 멋져. 말했잖아. 여기에 놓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 멋진데? 얘들아, 시간이 다 됐어. 그림을 보여줘. 캔디, 이건 그냥 얼룩처럼 보여. 이런 건 아무데도 필요가 없어. 핏, 티셔츠에 그림을 그리면 안 되지. 아니야. 이럴 수가. 그래, 케이트, 정말 잘했다. 그래서 케이트가 이 총을 받게 될 행운의 주인공이야. 멋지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사용하지? 제발 우리한테 쏘지 마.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아. 어, 어, 뭔가 코에 들어갔어. 어, 어, 핏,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케이트, 스나이퍼로 해도 되겠어. 얘들아, 이번에 너희들 상품은 아주 비싼 물건이야. 이것 봐. 이 금괴를 가장 잘 만들 사람이 이 가방을 받게 될 거야. 대단하지? 잊지 마라. 이걸 만드는데 너희들의 시간은 일 분밖에 없다는 걸. 서둘러. 시작합니다. 만약에 나에게 저만큼 금이 있다면 먹고 싶은 것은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생각만으로도 정말 끝내주네. 꿈꾸는 건 나쁘지 않아. 나도 금을 갖고 싶어. 꿈꾸는 건 나쁜 일이 아니지. 우리 모두 금을 갖고 싶어. 쇼핑을 다니면서 멋진 드레스를 사고 싶거든. 여러 가지 디자인에 마음에 드는 걸 고를 수 있을 거야. 멋진데? 캣, 내 꿈에 끼어들지 마. 그만 떠들어. 이제 그림을 그릴 시간이야. 그런데 어떻게 금괴를 만들어야 하지? 난 만들 줄 몰라.
이건 어렵지 않아. 그냥 열심히 노력하면 돼. 캔디가 나를 이기도록 내버려둘 순 없지. 그녀에게 어서 알려줘야겠어. 그녀가 나에게 대항할 수 없다는 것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동글동글 만들면 되겠지. 내가 지금 정신 차리게 만들어야지. 아야, 너 뭐 하는 거야? 아, 정말 정신없어. 받아라. 조심해. 어때? 고무 자르기 맛있어? 이런, 내가 모두 써버렸네. 이제 내가 뭘로 만들지? 캔디, 내 금괴 어때? 아주 멋진 것 같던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
What? Oh.
핏, 저기 봐. 뭐가 날아가고 있네. 이걸 녹여버리면 될 것 같아. 됐어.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너 정말 부끄럽지도 않아? 이제 내가 네 걸 모두 망칠 거야. 받아라. 얘들아, 시간이 다 됐어. 너희들이 만든 것을 보여줘. 케이트, 네 작품은 어디 있어? 이런, 넌 게을러서 확실히 금을 받지 못할 거야. 핏, 그건 뭐야? 아무런 필요가 없어. 캔디, 너도 전혀 노력하지 않았네? 이번에는 너희들 모두가 날 실망시켰어. 하지만 괜찮아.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났거든. 좀만 기다려. 이것 봐. 얼마나 멋진 금괴를 만들었는지. 내가 이 가방을 가질 자격이 있겠지?
Bye-bye.
모두 안녕. 이번에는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는지 볼 준비가 됐니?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이건 커다란 진주야. 바다에서 꺼낸 거지. 너희들은 반짝이가 들어있는 풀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거야. 서둘러야 돼. 시간이 가고 있거든. 왜 진주가 필요한지 난 모르겠어. 하지만 난 이걸 그릴 수밖에 없지. 이건 정말 재미있네. 진주하고 되게 닮게 그려지는 것 같아. 멋져. 뭐지? 하지만 케이트가 더 잘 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 누가 나보다 더 잘 그리도록 케이트의 풀을 하나 없애버려야지. 이렇게.
아, 하지마. 무슨 일이야? 내 풀이 어디 갔지? 누가 훔쳐갔어? 이런, 이제 어떻게 하지? 내 가방 안에서 뭔가 비슷한 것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찾았어. 정말이지 필요한 거야. 이걸로 내 그림을 예쁘게 꾸며봐야지.
What?
벌써 시간이 다 간 거야? 시간이 다 됐어. 그림을 들어.
Hey!
빛, 잘했네. 나쁘지 않아. 캔디, 뭘 그린 거야?
What?
형편없어 보이는데. 이건 아니야. 캣, 네 그림이 나를 정말 기쁘게 해. 네가 승자를 정했어. 그게 누구냐면,
Uh.
와, 바로 나야. 만세! 마지막 라운드는 너희들이 화기하기를 두고 경쟁할 거야. 그림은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그릴 거고, 시간이 가고 있어. 어서 서둘러. 난 장난감은 거절하지 않아. 하지만 뭘로 그림을 그리지? 손가락으로 그리면 될 것 같아. 해보자. 잘하고 있어.
What?
괜찮아. 피, 쳐다보지 마. 이런, 내 코에 물감을 묻혔어. 우, 캔디, 너도 정말 멋지게 그리고 있구나. 이게 끝이 아니야. 그림을 찍을 수도 있어. 그럼 완전한 화기하기가 만들어지지. 정말 천재적인 생각이다. 잘했어, 캔디. 시간이 얼마 없어. 으아, 서둘러야 돼. 뭔가 해야겠어. 나에게 기회가 있을지도 몰라. 해보자. 오, 늦을 것 같은데. 아, 뭔가 걱정스러운데. 아, 그래, 캔디? 저기 뭐가 날아가네. 넌 찾고 있어. 난 네 그림을 망치고 있을 테니까. 나를 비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될 거야. 캣, 어, 너도 아주 나쁘지 않게 그리고 있네. 대단해. 이게 끝이 아니야.
Hey!
지금 내 신발끈을 이용해서 하기와기에게 나비 리본을 만들어줄 거야. 정말 예쁘고 멋지게 만들어진 것 같아. 그렇지?
예쁘고 훌륭하게 돼가고 있어. 마음에 드는데? 어때? 멋지다. 하지만 내가 뭔가 수정해줄게.
What?
어, 뭐야? 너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넌 내 그림을 망쳤어. 무슨 짓을 한 거야? 얘들아, 그만 떠들어. 시간이 다 됐어. 그림을 보여줘. 케이트, 넌 날 실망시켰어. 그림은 온전해야 해. 캔디, 정말 멋지지 않아? 아주 형편없어. 핏, 네 그림은 마치 얘들이 그린 것 같아. 하지만 다른 경쟁자가 어쨌든 아무도 없네. 가져가. 멋지다. 내 장난감 어디 있지? 오, 이건 또 뭐야? 으아, 괴물이야. 하하하, 핏이 이렇게 겁쟁인지 몰랐어. hahanom을 구독하세요. 그럼 새로운 challenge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우리와 함께하면 항상 즐겁고 재미있어요.